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첫걸음, 작은 투자로 큰 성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어렵게 생각하지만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다양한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ETF, PEP 투자, 태양광 소규모 투자 같은 현실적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투자는 돈이 많아야만 할 수 있다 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소액 투자도 가능하며 꾸준히 하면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란 몇만 원, 몇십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투자의 기본 원칙, 소액으로 시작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며 꾸준히 배우는 것, 단기적인 수익보다 장기적인 자산 증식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소액으로도 가능한 투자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TF 상장지수펀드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기. ETF는 여러 주식을 한 번에 묶어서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예를 들어 S&P 500 ETF를 구매하면 미국 대표 기업 500개에 자동으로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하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PEP 투자 소액으로 대출 및 부동산 투자. PEP 개인 간 금융 투자 플랫폼을 이용하면 부동산 대출, 기업 대출, 개인 대출 등 다양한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기존 금융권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플랫폼의 신뢰성을 반드시 검토하고 투자하세요. 태양광 소규모 투자 친환경 플러스 안정적인 수익. 태양광 발전소를 소규모로 투자해 전력 생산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정부 지원 정책도 많고 한 번 투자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투자의 일환으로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큰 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ETF, PEP 투자, 태양광 소규모 투자처럼 적은 돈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액으로 시작해서 꾸준히 배우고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금액으로 투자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결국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자유의 첫걸음, 작은 투자로 큰 성과를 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소액 투자에 도전해보고 장기적으로 자산을 키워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